수고했어요.
수고했어요.
다들 너무 수고했어요.
그동안 너무 고생했어요.
아, 밀지 마세요. 뒤에 밀지 마세요. 뒤에 밀지 마세요. 뒤에 밀지 마세요.
그동안 너무 고생했어요.
네,
그리고 즐거웠어요.
지수야 진짜 일 년 동안 고마웠어.
저희 블랙핑크로 보면 되죠.
정말 고생했어요.
컴백하고 또 봐요.
지수야,
블랙핑크에서 봐요, 이제.
컴백하고 와요.
지수야 진짜 고마웠어.
제주도 잘 갔다 와요.
일 년 동안 정말 고마웠어.
그리고 누가 너무 잘 먹었어요.
사이 고마워요.
지수야 진짜 고마워.
밥 먹었어요?
고마워요, 정말.
밥 먹었어요?
먹었어요. 다들 밥은 챙겨 먹고 다녀야죠. 네? 안 먹고 온 사람들.
최고했어.
<laughs>
지수야.
귀여워.
마카롱인데 혹시 냉장 보관할 거면 지퍼락에다가
어, 네. 감사합니다.
누나. 지수야.
감사합니다. 다들 너무 고생했어요.
지수야 일 년 동안
올라가 주시겠어요?
지수 진짜 고마웠어.
얼른 돌아올게요.
여러분 뒤에 뛰지 마시고요. 뛰지 마시고요.
수고했어요.
진짜? 다들 꼭 자요.
잘 자요.
이제 일요일만 어떡해.
다음 달에 봐요.
저녁 추천해주세요.
벌써 보고 싶은데 어떡해요?
원래 마지막은 치킨이죠.
진짜 고마워요.
저번 주에 치킨 먹었는데.
매주 고마웠어. 덕분에 행복했어.
이제 인기가요 볼 때마다 어색할 것 같아요.
안 볼 거야 인기가요.
인기가요 누가 봐? 지수 없는 인기가요 누가 봐?
컴백할 때까지 안 볼 거야.
안돼 안돼. 많이 봐주세요.
안 돼.
저희 나오면 더 보고.
진짜 고마워요.
다행이다 그래도. 일 년 해줘서 고마워요. 즐거웠어요.
행복했어 지수야.
이제 일요일마다 운동 못한다.
와줘서 고마워요.
그러게.
고마워요.
지수 덕분에 일요일이 제일 좋은 날이었어.
그리울 것 같아요.
벌써 그리운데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오케이.
감기 조심하세요 다들.
너도 조심해.
다음 주에 봐요.
다음 주에 봐요.
다음 주에 안 걸린 모습으로 만나요.
다음 주 수요일에 봐요.
수요일 forever.
Forever.
임순이 언제 볼 수 있어요? 고생했어요 정말.
고마워요.
가지마.
우리가 더 고마워.
어떡해?
더 하면 안 돼요?
안 보여.
누가 꽃이야 지수야?
지수야 누가 꽃이야?
안 보여.
바로 이 아이.
지수 공주님.
여기 멘트 있어요.
마지막
이 년 만에 에이치.
여왕님.
아직도 지수한테 나라가 없어? 아 뭐야? 아 좋겠다.
아, 귀여워.
감사합니다. 블랙핑크예요.
블랙핑크야?
핸드폰 떨어뜨리지 마요.
이제 전국 노래자랑 엠씨예요? 언제 봐요?
지수야, 진짜 고생했어. 잘 가.